많이 보셨지요? 여기 강원랜드예요.
안녕하세요, 철봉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카오에 가게 된 이유, 제 얘기 조금 해드릴게요. 매일 이렇게 웃는 얼굴로 화면을 보면서 얘기하니까 잘 먹고 잘 사는 줄 알았는데 저도 아픔이 엄청 많았거든요. 제가 강원랜드에서 전 재산을 한 5, 6억 정도, 그때 30대 중후반에 5, 6억이면 엄청 큰 돈이잖아요. 싹 다 잃었어요. 어떻게 잃었냐면 저는 30살까지 고양시에서 헬스클럽 가장 큰데 회원 1000명 정도 되는 거 했다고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그 돈 좀 쉽게 벌어보려고 다단계 사업하다가 5.5부 준다는 다단계 사업에 전재산 싹 다 털어넣었지요. 그래갖고 결혼식 앞두고 한 두세 달 정도 남았나? 보증금 2천에 월 40짜리 그거 딱 아파트, 샘터마을에 있는 아파트 그거 하나 보증금 남겨놓고 싹 다 들어갔어요. 부모님이 피땀 흘려갖고 벌어서 해주신 거. 사기 당한 걸로 치면 그때가 시초였지요. 이제 먹고는 살아야 되겠고 결혼식은 앞에 두고 있지요. 애는 크고 있지요. 그래서 중고차에, 강서구 가양동에 있는 중고차에 떴다방으로 가기 시작했어요. 야, 저번 주, 저번 달까지 회원 따뜻한 데서 회원들 교수도 가리키고 선생님들 가리키고 승무원들, 기장들 다 개인 레슨 해주고 이렇게 관장님 관장님 소리 듣고 대우받던 놈이 그 막 시커먼 사람들, 왜 햇볕에 그을리니까 엄청 시커멓거든요. 다 깡패고 다 건달 같고 그렇게 무서운 사람들 틈에 가갖고 삐끼를 하는 거예요. 차 보러 오셨어요? 차 사시게요? 말문이 안 트이는 거예요. 야, 그렇게 그냥 살아야지 어떡합니까? 그래도 적응은 좀 잘하는 편이고 그나마 책임감은 있으니까 그냥 거기서 또 어떻게 어떻게 살아남았어요. 살아남아서 떴다방부터 시작해갖고 이제 돈 조금 조금 조금씩 모아갖고 또 중고차 장사도 하고 그렇게 3년 정도 지나서 내가 이거 계속 딜러만 해갖고는 돈이 안 되겠다. 중고차 상사를 동생들 이렇게 쭉 모아서 중고차 상사를 시작을 하게 됐지요.
좀 되니까 그렇게 해갖고 떴다방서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올라가갖고 중고차 상사 사장까지 되니까 또 이제 밑에서 스물스물스물스물 올라오는 거예요. 뭐가? 도박 본능이. 뭐 말로는 스트레스 받고 뭐하고 이렇게 해갖고 카지노 다닌다고 하지만 뭐 도박 피가 흐르고 있었으니까 그렇게 다녔겠지요. 예전에 이런 말이 있었어요. 누가 카지노 돈 따러 가냐, 외로워서 가지. 근데 사실 거기 가면 세상 모든 근심 걱정이 사라지고 그냥 몰입할 수 있잖아요. 돈을 따면 딴 대로 좋고 잃으면 잃은 대로 좋고 또 뭐 잃으면 다음에 와갖고 또 따면 되지. 일주일에 3번 4번씩 갔던 것 같아요. 잠은 안 자고 왕복으로. 그것도 집사람한테 허락받고. 제가 막 미친 애처럼 그 통장에 돈이 막 몇 억씩 있으니까, 차 살 돈이, 중고차 살 돈이 몇 억씩 있으니까 뭐 조금 잃고 또 따고 잃고 따고 잃고 따고 하면서 서서히 이렇게 녹는데, 그때는 저는 블랙잭만 했었거든요. 블랙잭 카운팅이라는 게 있었어요. 핸드 셔플로. 큰 형님 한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야, 철봉아, 네 나이 30대 후반이면 세상하고 정면으로 맞짱 뜨고 사회에 나가고 세상하고 승부를 봐야지. 어떻게 이놈아 젊은 놈이 카지노에 와갖고 이렇게 쏟아붓고 카지노에서 승부를 보냐. 야, 그 얘기 듣고 머리에 망치로 한 대 맞은 것처럼 띵 하더라고요. 창피하기도 하고 쪽팔리기도 하고, 야, 내가 이래서는 안 되겠다. 그날 되게 마음을 다 잡아먹었죠. 그리고 그 다음날 3핸드로 2천만 원 잃었어요. 5시간 만에. 불가능한 게 아니에요. 제가 4,600만 원까지 있는 사람 봤거든요. 2핸드만 딱 쏴서 하루에. 근데 저는 대여섯 시간 만에 2핸드, 3핸드 한 판에 90만 원, 120만 원씩 계속 들어가요. 미친 듯이 막 쏟아붓는 거죠. 더블 한 번 나오면 왕복 360만 원, 480만 원 왕복. 그러니까 계속 뭐 240만 원, 180만 원, 여섯 구멍 들어가면은 뭐 300만 원, 그 왕복 600짜리가 되잖아요. 그렇게 해서 죽더라고요. 대여섯 시간 만에. 그렇게 계속 미친 듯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통장에 중고차 살 돈, 뭐 여기저기서 끌어온 돈도 있고 제가 벌은 돈도 있고 상사하면서 벌은 돈도 있고 그렇게 해갖고 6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거 없어지는데 딱 2년 걸리더라고요. 2년. 떴다방으로 시작해갖고 상사 올라가기까지 5년, 8년, 10년 이렇게 걸렸는데 한 푼도 안 남고 마이너스로. 그때는 몰랐지요. 통장에 줄어드는 돈이 내 가족들, 내 새끼들, 내 부모님 목숨줄과 같은 돈이라는 걸 그때는 몰랐어요. 돈이 없어지면은 수명도 줄어들거든요. 뭐 먹고 살 거예요? 내 새끼들 학원 다닐 돈도 없고 그렇게 쫙 내리막길을 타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신용 좋았으니까 마이너스 통장 이렇게 만들어서 집사람 헬스클럽을 차려줬죠. 여성 전용 헬스클럽을 차려줬는데 그것마저도 안 됐어요. 뭐 사장이, 대표가 미친 애처럼 카지노 그렇게 다니고 일주일에 2번, 3번씩 가는데 무슨 사업이 되고 무슨 직원들이 저를 믿고 신뢰를 해서 상사에 붙어 있겠습니까? 그래서 완전 쫄딱 망했죠. 거지가 됐어요. 제가 어떤 것까지 해봤냐 하면은요, 성철 스님을 만나러 가려면 살아계실 때 성철 스님 만나는 조건이 3,000배를 하고 나를 아련을 해라. 그러면 네 고민을 들어주겠다. 제가 성철 스님을 만나 뵌 건 아니거든요. 그런 말이 있었어요. 저는 3,000배를 5번 했어요. 5번. 뭐 카지노를 이기게 해달라고 한 건 아니지만 정말 마음속으로 그냥 내 스스로를 좀 다잡아 보자. 이렇게 해갖고 3,000배를 5번을 했어요. 35살 때서부터 40살 때까지 4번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한 번 더 했는데 3,000배를 하면 머리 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안 아프고 안 쑤신 데가 없어요. 그렇게 3,000배를 하고 그 다음 주에 랜드를 갑니다. 남은 짜투리 돈, 쫑돈 가지고 가서 잠깐, 그 순간 잠깐은 참아요. 잘 참아요. 근데 가갖고 뭐에 조금 꽂히기만 하면 3,000배, 10,000배 이런 게 소용이 없어요. 그냥 또 미친 애처럼 쏟아붓는 거예요. 그렇게 해갖고 전 재산 탕진하는데 2년밖에 안 걸렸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나, 정말 아무것도 없이 막막한데 다시 떴다방을 하기는 죽어도 싫더라고요. 떴다방은 못하겠어요. 그럼 중고차는 어떻게 하느냐? 돈이 없으니까 못하지요. 노가다라도 뛰러 가야 되는데 이미 돈 맛을 보고 단맛을 보고 편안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것까지도 안 되는 거예요. 야, 독은 독으로 풀자. 내가 진짜로 굳은 마음으로 내가 그렇게 다니던, 줄창 다니던 마카오에 가서 민박하면 돈을 좀 벌 수 있다니까 민박집을 한번 해보자. 그때도 민박집은 불법이었어요. 뭐 환전이니 롤링이니 이런 거는 뭔지도 몰랐어요. 그냥 민박집 해서 방하다 얻어서 손님들 이렇게 받고 그러면 살 수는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정말 배수의 진을 치고 갔지요. 있는 거 없는 거 싹 끌어서 집사람 3개월 생활비 만들어 주고, 내 여기 가갖고 또다시 떴다방은 못하겠으니까 그냥 여기서 도박을 또 하고 다시 망가지거나 그러면 그냥 죽어버리자. 마카오 가갖고 오지 말고 죽어버리자. 이런 마음을 먹었지요. 마음만 먹는 걸로는 안 되더라고요. 내 혼자서 어떻게 결심을, 내 스스로를 결심을 다시 한번 내 마음을 다잡을 수 있을까?
10,000배를 했어요. 10,000배를. 절에 가서 일주일 동안 10,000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3,000배를 3번 반 이 정도를 한 거잖아요. 그 정도로 진짜 이를 악물고 내가 여기서 죽지 않으면 그냥 성공 살지 않으면 그냥 죽어버리자 이런 마음으로 10,000배를 하고 드디어 이제 마카오를 가게 됩니다. 마카오를 가서 있었던 일들 요런 것들은 차츰차츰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그 정도 마음을 먹고 그렇게 망가져서 그런 마음을 먹고 마카오를 가게 됐던 겁니다. 그러면 장난으로 갔던 것도 큰 돈을 벌려고 갔던 것도 아니거든요. 그렇게 마카오를 가서 7년을 있었어요. 그 7년 동안 있었던 일들을 요 전에 설명을 드렸고, 지금 이제 마카오를 왜 갔냐, 가게 된 이유 요런 거 잠깐 설명드렸어요. 요 다음에는 마카오 에이전트, 마카오에서 돈을 어떻게 버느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 하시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설명드릴게요. 거짓 없이, 부풀리는 거 없이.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 에이전트 돈 버는 얘기로요.